경기도가 다문화 가정 어린이들이 책과 친숙해지도록 하는 책 읽기 프로그램을 기차 안에서 실시했습니다. 독서열차 안의 풍경을 황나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러시아 선생님이 들려주는 재미있는 구연 동화에 아이들이 푹 빠지고 흔들리는 전철 안에서의 가족 대항 제기차기는 스릴 만점입니다. 지난 8일 100여 명의 다문화 가정 어린이들은 경기도가 마련한 독서 열차를 타고 가족과 함께 각종 게임을 즐기며 책과 좀 더 친숙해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림 그리는 거랑 책 보는 게 재밌어졌어요.
올해는 책 읽는 다문화 가정 만들기란 주제로 특별히 다문화 가정 어린이들이 책을 통해 사회에 빠른 적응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평화누리 독서 열차는 특별히 다문화 가정들을 모셨습니다. 우리 경기도에 있는 다문화 가족들이 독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경기도의 일원으로 또 시민의 일원으로 융화되고 조화되고 같이 더불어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조성하는 것을 목표로 이번 평화누리 독서 열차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독서 열차는 평택역을 출발해 화성, 수원, 군포, 금정역을 거쳐 파주 금릉역까지 달리며 아이들에게 다양한 독서 관련 프로그램을 선사했습니다.
좋은 가을철에 이렇게 어린이들을 위해서, 다문화 가족 어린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독서 활동을 진행시켜주는 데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앞으로 이런 활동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한층 풍요롭게 하는 책. 독서 열차를 통해 이색적인 공간에서 책을 접한 다문화 어린이들이 책을 통해 넓은 안목을 갖춘 대한민국의 일꾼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뉴스 플러스 황나리입니다.